지원아, 지원아, 5개 든 거 어떻게 알아? 너 그거 어떻게 알아?
왜 그거 알면 뭐야?
그거 완전 최신 밈이야.
진짜 인터넷
인터넷 그만해.
그만해! 귀가 밝아. 어떻게 알아요? 뭐가 이렇게 귀가 밝아?
내가 다 들었어.
뭐가 이렇게 귀가 밝아? 나 혼나는 거야.
얘들아, 뒤로 좀 가.
무서워. 투포환 같아. 투포환 토끼.
빼빼로 좋아하겠다.
지원이가 자꾸 덤벼요. Like 호랑이.
이따가 춤이라고 할 거야.
아, 무생이 표정 왜 저래? <laughs> 잠깐만. 뭐야? 기대하나 봐.
지원아.
내일 모레 빼빼로 데이래요.
우리 그날 영통해.
아, 나 펠스 하는구나 그날. 그러면 폰빼빼로 기대할게요. 폰빼빼로. 이건 뭐야? 번호번호야? 아니네. 치킨 너겟.
용가리.
용가리 치킨.
아, 용가리 치킨.
용가리 치킨.
용가리 치킨.
그게 뭐야? 누가 키우는 거야 뭐야?
그거 챌린지 해라.
뭐야? 뭐야?
이거 무릎 꿇고 있잖아.
아! 와, 잘해 잘해 잘해. 뭐야? 어, 너 진짜 너 아이솔레이션 장인이다. 장인 뭐야? 진짜 잘하는데?
도희야, 도희야, 공룡 소리 알아? 아니 그거 말고.
고라니 아니에요?
야, 그거 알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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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떻게 해? 야. 야. 야, 이거? 야. 야. 야돈 내가 그래서 그 야돈으로 진화하는 거 지원 언니한테 옛날에 짤로 보여준 적 있어. 어, 야돈. 야, 갑자기 소가 통 튀어나와서 꼬리에 착 물려. 야.
아, 무서워!
무서워요. 아, 언니 주디가 경찰이잖아. 아니 모자가 주디잖아요 지금.
아니 지금 이거
아, 사회적 거리를 두겠습니다. 저 정말 이해할 수 없는.
저
무서워. 역시 짱구 유리랑 다를 게 없어. 성격이 똑같아. 무서워. 집에 가서 혼날 것 같아.
얘들아, 한 발짝만 뒤로 가줘. 지원아, 지원아, 그 장전돼?
영.
장전돼?
안 돼. 던지기는 돼. 던지기는 말해.
칼로 베어줄게.
아까 언니랑 야동 얘기했잖아. 야동의 습격 대박이다.
야돈의 습격이 뭐야?
나 뭐지? 침대에 누워있었거든? 근데 딱 지원 언니. 내가 지원 언니 침대랑, 아니 내 침대랑 지원 언니 책상이랑 마주보고 있거든? 근데 내가 침대에 누워있다가 딱 고개를 돌렸는데 무슨 동물 머리가 있는 거야. 진짜 이빨이 이렇게 있는 머리만 딱 얹어져 있는 거야. 나 근데 너무 놀라서 소리도 못 지르고 진짜 어! 이러고 진짜 이렇게 봤거든. 알고 봤더니 그거 야동 모자인가? 뭐 어떤 야동의 머리였어. 나 근데 진짜 그때 심장마비 걸릴 뻔했어.
놀래가지고 말도 못하고 언니 나 진짜 놀랬어 이래가지고 왜 이랬더니 야돈이 무슨 나 진짜 놀랬어 이래가지고 우리한테 이상한 소리만 하고 끝났어. 어쨌든
진짜 무서웠어. 아, 알았어.
끝이다.
근데 우리 6인 버전 잘 기억하세요, 여러분? 세미 기억 안 난대요. <laughs>
어?
스티커를 찾고 있어.
나 옛날에 이거 너무 나 이거 희민이랑 맨날 했어. 미안해요. <laughs> 내 동생이랑 엄청 했어. 친동생이랑. 어.
여우를 다 정.
희민이가 맞아줬을 것.
아니야, 그때는 고만고만했어서 진짜 1대1이었어. 걔도 나만 했어. 왜냐면 초등학생 때니까.
자,
뭔지 알지?
자, 여러분 평일인데도 와줘서 고마워요. <laughs> 다들 너무 고생 많으세요. 어! 조용히 가서 하세요.
뭐 하는 거야?
아, 잠깐 공공 음란죄로 경찰 신고할게요. 112 좀 신고해주세요, 그거. 아, 진짜 짜증나. 아.
근데 그 다 빼빼로 게임 처음인 거예요, 다들?
아, 누가 이 나이 먹고 빼빼로 게임을 누구랑 해.
나는 한 번도 안 해봐서, 그러니까 아니.
Oh my god. 지원이랑 해, 언니. 언니 지원이랑 해.
<laughs> 나중에 해보는 걸로.
지원이랑 해, 지원이랑.
그게 무슨 질문이야?
아, 근데 저런 게임 누구랑 해?
그쵸. 그래가지고 한번 해본 적 있으신 분 손 들어주세요.
아니, 여기서 해봤다고 손 내기도 애매하지.
그게 무슨 질문이야?
미안해. 그치?
아니, 학창 시절 그런 게임 같은 걸로 할 수 있잖아요. 그런 안 해요 원래?
네, 누가
너 지금 강제 촬영하는 거지?
아, 그래?
아니 동성이랑 해도 이상하고 이성이랑 해도 더 이상하고.
아, 예. 드라마 같은 거 보면은 예능이나 그런 거 보면 막 조금 남기고 뭐 그런 게 있는. 꿈꿨나 봐요. 미안해요.
둘이 해. 둘이 여기 옆에 팬더랑 해. 토끼랑 팬더.
김이말! 어.
이미말 페페로.
아. 아.
지원이는 페페 개구리.
오랜만에 50분 공연.
여기 에어컨이 나오네요, 생각해보니까.
<laughs> 여기 더워요, 여러분? 괜찮아요?
오.
더워요? 시원해요?
더워요.
오늘 행복했다. <laughs> 다들 재밌었나요, 멤버들?
네.
어땠나요?
오늘 50명에서 너무 행복했어요, 오늘.
맞아요.
맞아요.
더 많은 사인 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가지고.
재밌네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30명을 진짜 빨리 했더라고, 우리가.
그니까요.
저 그런 생각 안 해봤어요.
맞아. 맞아.
근데 50명 해보니까 차이가 딱 느껴지네.
근데 너무 기다리는 사람이 오래 걸릴 것 같아. 끝에 보면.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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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다들 다들 지루하지 않았어요? 괜찮아요?
너무 그럴 것 같아.
그러니까 아니 다들 힘들고 그럴 것
맞아.
아, 괜찮아.
같아가지고 또
50명 하자.
맞아.
난 오히려 좋아. 난 좋아. 거기 5시.
약간 게임 같은 거 하고 있어.
맞아.
지루했는데.
팬들이랑 빼빼로 게임 하는 거야?
무슨 게임? <laughs>
아니, 팬들끼리 하는 거야.
뭐라고?
우리 기다리면서.
우리가 중계 방송
좋다, 좋다.
야,
더러운 척하면서.
그치?
콘텐츠로 만들어, 콘텐츠.
콘텐츠에서 빼빼로 게임을 하는 거야.
좋은데, 좋은데 태니들 친해지길 바래.
야, 지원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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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줘봐.
맞아.
지원아, 총 줘봐, 총.
25팀이 하는 거야.
총 줘봐.
어때?
25팀 된대요, 그러면.
좋아.
어때?
그리고 이긴 사람은 약간 상품 있는 거지.
상품 뭔데?
상품 몰라. 뭐
뭐, 뭐야?
이제 정해보는 거지. 세미의 사랑.
상품?
언젠가 해보는 걸로. 언젠가.
근데 세미 머리 위에는 허기워기야?
호기호기라니.
<laughs> 뭐야? 저 뭐야? 저 털?
쿠키몬스터 아니야? 쿠키몬스터?
아니야.
쿠키몬스터?
쿠키 같은 건데?
어?
아니 이게 원래 이렇게 되는데 내가 조금밖에 못 써서.
아.
아, 어? 약간 녹았어, 모자가.
내가 조금밖에 못 썼어.
어, 눈이 있어. 아, 저 귀 하나 더 당겨봐.
내가 이게
세미야, 엘모 아니야, 엘모?
아! 아, 진짜 귀여운 그냥 말랑한 슬라임 같은 귀.
맞아. 근데 내가 못 써.
뭐야, 저거? 어, 맨 들고 있어.
세미야, 엘모 친구 아니야? 엘모.
줄넘기. <laughs>
어, 그렇네. 야, 눈알이 안 보여서 뭔가 했네.
우리 사진 맞아.
<laughs> 아, 저거
우리 50,
맞아, 맞아.
털스를.
이런 찍었다. 우리 50명이 50분일 때 사진 오랜만에 찍는 거.
아, 맞다.
아, 좋아, 좋아.
그래서 기다리고 계신 한번 찍어도 되나요, 여러분?
사진 찍어야 된다.
고마워요.
뭔데?
안 돼도 찍을 거지롱.
아, 안 돼서 찍는. <laughs> 귀엽다.
어, 진짜 아주 유별나 구세.
어머.
어.
찍어볼게요, 여러분. 포즈 취해주시고. 네.
찍는다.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V. Good. Good feeling.
셀카. 셀카 찍나요?
예.
안 찍어도 되나요? 셀카 찍을까요?
찍어볼까요, 그러면?
찍어야 돼요.
행커, 행커. 행커, 행커.
하나, 둘, 셋, 오케이.
얘는 센터, 센터. 너는 센터.
여러분, 저 진짜 좋아하는 거 생겼어요.
Good.
코카. 아, 방금 말해서 코카가 너무 요즘 귀여운 거예요.
행커, 행커. 행복한 코카, 행커, 행커.
그래서 휴가 가면은 우리 그 코카 그 예전에 자식알지도 나왔을 때 코카 너무 좋아했잖아요. 프로필도 보냈는데 걔 만지면 벌금이잖아.
코카, 호주, 호주.
근데 어떻게 안 만져 걔.
그니까. <laughs> 벌금.
이러고 다가오잖아요.
벌금이야 나 만져. 그래서 만질 수, 아, 어떻게 안 만져? 너무 귀여워.
지안은 네, 근데 이따 사진 우리 그거 찍어야 돼, 사진.
네. 맞다.
우리 네 명, 우리 그 네 컷, 네 컷. 포즈 네 개.
맞다. 아, 맞다.
뭐야?
지원이 똑똑하네.
포즈 똑똑하지? 포즈 추천해 주세요.
포즈 추천해달래요.
조용히 하라고? 조용히 하라는데? 네.
나 포즈 하고 싶은 거 있어요.
뭐야? 뭐야?
해줄 거요? 고양이 하트라고 배웠거든요.
아, 늦다.
이거
뭐라고? 뭐라고? 세미야, 세미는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다음 거 있나요?
나야 나.
지원아 웃어야지.
뭐 할까 다음? 다음 뭐 할까요?
이거 못하면 욕먹거든? <laughs> 군필자를 누가 알려줘봐.
맞아.
<laughs> 저 잘못하면 욕먹어요.
손 굽히지 말고 손목 펴고.
어때요? 어때요? 저의 소박한 꿈에 사실 여군이 하나 있었답니다.
저 예전에
사실.
손목.
그거 무대 했잖아요. 그치? 그때 이거 할 때 이것도 했을 때 되게 어려웠을 것 같아요.
약간 개구리 중사 케로로 된 것 같아요.
탐맘마 케로로 중사님. 탐맘마예요.
괜찮아, 잘하네.
그래.
하나, 둘, 셋.
쭈쭈쭈 쭈쭈쭈 쭈쭈 쭈쭈쭈쭈쭈쭈.
절대 안 돼.
다시 멍 때리는 시간을 가졌어.
내 춤출까?
응.
오늘
오늘 뭐 출까요?
뭐 줄까?
네, 잘 선택해야 돼. 안녕 인사에는 3분 50초고 Sorry So Sorry는 2분 56초야. 잘 생각해봐.
<laughs>
알았지? Sorry So Sorry는 3분이 안 돼.
7분 하자, 7분. 아리송이요.
사실 준비한 건 안녕 인사인데,
아리송이요.
아니서? 현주가 없는데? 잠깐만.
맞아. 여기서 즉석에서 다시 대본을 짜야 된다고.
그러면 안녕 인사 얼른 보여드릴까봐. 어때? 어떻게 생각해?
그래요.
좋아요.